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자기개발을 돕는 조관일입니다. 오늘 방송 주제는요, 이런 사람 절대 상대하지 마라. 네 가지 유형으로 정신이상, 이 네 글자로 풀어봤습니다. 인간관계라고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가 많은 사람을 사귀고 또 서로 만나고 합니다만은 때로는 그 만남 자체가 아주 불쾌한 경우가 많습니다. 오히려 그 사람하고의 관계가 없는 게 더 나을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살이라고 하는 게 만나기 싫다고 딱 끊을 수도 없고 참 전전긍긍하게 되죠. 그런데 만나서 오히려 속이 상한 사람, 만나봤자 별로 즐겁지 않은 그 유형은 많고도 많습니다. 그 중에서 저는 이 네 가지를 딱 압축해가지고 정신이상 이 네 글자로 풀어서 오늘 설명하려고 하는 겁니다. 첫 번째 정, 정치적 극단자는 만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정치적으로 보면 요즘 특히 우리나라는 좌우 뭐 진영 그 논리가 너무 참 폭주해가지고 뭐 아니면 도 이렇게 되는 경우가 너무 많더라고요. 제가 아는 친한 친구 중에도 정치적으로는 아주 극단해가지고 그 사람을 만나고 나오면 가슴이 답답하고 어쩌다가 사람이 저렇게 변했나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너무 극단적이에요. 말이 통하지 않습니다. 그런 정치적 극단자들, 정치적 광신자들하고는요, 상종 안 하는 게 최선입니다. 상대하지 않는 게 제일입니다. 괜히 만나봤자 속만 부글거리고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정신, 신, 신경 쓰이게 하는 사람. 서로 만나는데 은근히 이 신경 쓰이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컨대 요즘 같은 경우에는요, 다들 뭐 저, 뭐 마스크를 써라 말이죠. 기침 같은 거 예절 지켜라 뭐 이런 시대 아닙니까? 그런데도 만나보면요, 야, 뭐 우리끼리인데 어떠냐 하고 말이죠. 즉 매너가 나쁜 사람들 정말 상종하기 어렵습니다. 반면에요, 너무 깔끔을 떨고 매너 매너 따지고 에티켓 따지는 사람도 이게 신경 쓰게 만듭니다. 요즘 같은 때에 세상이 많이 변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캐캐묵은 옛날 방식의 매너 에티켓을 주장하면서 깐깐하게 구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도 아주 사람을 피곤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매너가 꽝인 사람도 문제지만 너무 날카롭게 요것저것 따지는 사람도 문제입니다. 어떤 정치인 중에 그런 사람이 있었죠. 자기는 신경 쓰이는 사람하고는 아예 밥을 같이 안 먹는다. 맞는 것 같아요. 신경 쓰이는 사람하고 밥 먹고 나면은 즐겁지도 않을 뿐 아니라 자칫 잘못하면 <laughs> 체하지요. 말을 해도 은근히 염장 지르는 사람, 농담을 해도 꼭 아픈 곳을 딱 찌르는 사람, 칼로 마음을 베는 사람, 약점을 꼭 짚는 사람, 이런 사람 만날 필요 없습니다. 만나고 난 다음에 영 기분 나쁘고 정말 왜 내가 저 사람하고 시간을 같이 보냈지 이런 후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신경 쓰이는 사람 만나지 마시라는 겁니다. 다음에 세 번째는 이, 이기적인 사람, 이해타산이 심한 사람, 계산적인 사람, 저에게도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가 불리할 때는 착 달라붙어 가지고 아주 살갑게 대하다가 자기가 좀 세를 얻은 것 같으면 나 몰라라 하고 그때부터 참 우리로서는 말이죠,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가죠. 근데 그런 사람이 의외로 많습니다. 사람을 계산적으로 만나는 사람이 있어요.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지면 만나고 그렇지 않으면 딱 돌아서고, 그런 이해타산이 얍삽한 사람은 만날 필요가 없습니다. 상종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정신이상, 상은 뭐냐? 상식이 통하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이 의외로 많습니다. 특히 정치적 광신자들 중에 보면요, 상식이 통하지 않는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분명한 범죄 사실을 놓고도 단지 자기 편이라고 하는 그것 때문에 마구 우기면서 오히려 저를 공격하더라고요. 그래서 아하, 이런 사람은 이런 음, 만날 필요가 없겠구나. 이런 사람은 이 정신을 바꿀 수가 없겠구나. 그렇게 판단을 해서 저는 그 이후로 예, 거리를 두고 있습니다. 뭐 전화 오는 거야 어쩔 수 없이 받지만 마음에 있는 이야기를 나누지 않습니다. 어떻습니까? 우리가 만나서 괴로운 사람, 신경 쓰이는 사람, 불편한 사람 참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정신 이상, 외우기 쉽죠? 암기하기 쉬울 겁니다. 이 정신 이상 머릿속에다 딱 집어넣고 그런 정신이 이상한 사람은 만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좋은 사람만 만나도 아까운 시간에 그런 사람까지 만나면서 속을 부글부글 끓일 필요는 없는 거죠. 이런 네 가지 유형의 사람 주변에 있으면 차라리 정리하시는 게 어떨까 싶기도 하네요. 이 동영상 괜찮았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